일류라는 건 불행한 거예요. 더 올라갈 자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어딥니까? 결국 자기 자신이에요. 삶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살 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일에는 뜸이 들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식만이 아니라 일도 그렇습니다. 씨앗을 뿌려서 그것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까지는 사계절의 순환이 필요합니다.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참고 기다릴 줄 모르기 때문에 그리움이 고일 여유가 없지요. 그리움이란 무엇입니까? 인간의 향기입니다. 사각 컴퓨터 스크린에는 인간의 향기가 없습니다. 가상 세계에는 편리함은 있어도 인간의 향기는 없습니다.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접촉을 통해서만 그 향기는 배어나옵니다. 무엇이든지 빨리 단박에 이루려고 서둘지 마십시오. 인간이 하나의 인간으로서 성숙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살 줄 아는 사람들은 단박 움켜쥐기보다는 쓰다듬기를 좋아합니다. 목표를 향해 곧장 달려가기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구불구불 돌아가는 길을 선택해요. 문명은 직선입니다. 자연은 곡선입니다. 곡선은 조화와 균형을 이룹니다. 곡선의 묘미, 여기에 삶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습니다. 때로는 천천히 돌아가기도 하고 가다가 쉬기도 하고 또 길을 잃고 헤맬 수도 있어야 합니다. 이런 같은 삶의 기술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보다 잘 이해하게 되고 또한 타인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웃과 함께 사는 유대를 이루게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시간에 쫓기는 사람은 한마디로 죽으러 가는 사람입니다. 시간을 즐기는 사람은 영혼의 밭을 가는 사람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일을 자기 삶의 소재로 생각하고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일을 하면서도 그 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사람은 홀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한자 사람인을 보십시오. 어느 한쪽만 가지고서는 서 있을 수 없습니다.
서로 기대고 의지하고 있으므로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은 업이 됩니다. 순간순간 나를 형성합니다. 내가 지어서 나만 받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식에까지 그 업의 파장이 미칩니다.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온갖 사건과 사고는 인과관계의 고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폭력과 인간 부재의 시대에 우리가 사람답게 살아가려면 이와 같은 인과의 도리를 믿어야 합니다. 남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은 결과적으로 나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는 일입니다. 남에게 가시 돋친 말을 하게 되면 내 가슴에 가시가 돋치는 겁니다. 모든 것이 넘쳐나고 있는 정보화 시대에서는 저마다 투철한 자기 삶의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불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자제하고 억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뭐든지 받아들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될 수 있는 한 적게 보고, 적게 듣고, 적게 먹고, 적게 갖고, 적게 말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참으로 우리가 볼 것, 들을 것, 해야 할 도리를 챙길 수 있습니다. 업의 덫에 걸려들 확률을 줄여야 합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우리 정신에 깊은 자국을 남깁니다. 그것은 마음밭에 뿌린 씨앗과 같아서 다음에 반드시 그 열매를 거둡니다. 좋은 생각과 따뜻한 말씨와 착한 행동을 하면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생각과 가시가 돋친 말씨와 비열한 행동을 하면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순간순간 우리가 갖는 생각이나 염원은 우주에서 계속 남아 진동을 합니다. 남을 미워하게 되면 그 자신이 미움의 진동이 되고, 남을 사랑하게 되면 그 자신이 사랑의 진동이 됩니다. 눈에 보이는 사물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모든 건 한때입니다. 하루 한 가지라도 착한 이야기를 듣고 착한 일을 몸소 행한다면 그날 하루는 잘 사는 날입니다. 내 생애에서 빛을 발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끝없이 형성되어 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나를 만듭니다. 누가 대신 나를 만들어 줄 수 없습니다. 어떤 나를 만들지는 우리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날마다 비슷비슷한 굴레 속에서도 새로운 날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자의 서재였습니다.